네, 오늘도 우리 새벽기도 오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어, 초등학생들도 이렇게 네, 보일 줄 알았는데 <laughs> 오늘은 안 보이네요. 어렸을 적 생각이 잠깐 나서요. 어렸을 적에는 그 제 나이가 되면 자동차들이 막 날아다닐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직 날아다니지는 않는데 보니까 운전자가 없이는 막 돌아다니는 일이 금방 있을 것 같아요. 얼마 전에 뉴스를 보니까 서울대학교에서 만든 이런 무인 자동차가 이제 시내를 곧 이렇게 시, 어, 시범 운영을 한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근데 그런 그 자율주행 자동차 같은 경우 프로그램을 해야 되는데 프로그램을 하는 분들이 이런 고민을 한다고 그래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운전을 하고 가고 있는데 고속으로 가고 있는데 갑자기 열 명이 되는 사람들이 갑자기 차도 위로 쑥 뛰어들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차가 그대로 돌진해버리면 이 열 명이 죽게 되고, 아니면 열 명을 살리기 위해서 옆으로 이렇게 확 피하게 되면 운전자가 죽게 되고, 그러면 이런 때 이 자율주행 자동차는 어떻게 운행하는 게 맞는가, 그래서 어떻게 프로그램을 해야 될 것인가, 뭐 이런 것들로 고민하더라고요. 어, 딱 느껴지기에는 열 명을 살려야지 이렇게 생각하기도 쉬운데, 또 마치, 한, 마치 우리가 그런 자동차를 가지고 있다고 하면 내가 산 내 자동차인데 열 명을 살리기 위해 나를 죽이는 자동차를 과연 살 것인가? <laughs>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근데 만약에 그 사람이 열 명이 아니라 다섯 명이면 뭐 죽여도 되는 걸까요? 두 명이면 죽여도 되고 내가 살면 되는 걸까요? 이런 걸 판단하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는 어떤 판단 기준을 그 컴퓨터에게 프로그래밍해야 될지가 굉장히 힘든 일이라는 걸 알게 되는데, 실은 이런 건 인공지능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 삶에 있는 우리의 삶의 방식, 우리가 살아갈 때 어떻게 판단하면서 살아갈지 그 판단 기준에도 동일하게 이런 어려운 일들이 적용됩니다. 뭐 대학을 선택할 때, 직장을 선택할 때, 뭐 배우자나 혹은 여러분들의 뭐 아들의 며느리, 사위들을 이렇게 데리고 왔을 때 우리는 어떤 판단 기준으로 이런 것들을 선택해야 할까 하는 것입니다. 뭐 아주 작은 일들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 오늘 아침에 새벽에 그런 고민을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더 잘까 올까 이런 고민들이요. 이걸 먹을까 말까, 아니면 뭐 이 돈을 주고 내가 이것을 살까 말까, 이런 것들이죠. 우리 매일 삶 속에서 시간 시간마다 우리 머릿속에 있는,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그 판단 기준이 작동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여러 가지 이런 판단 기준을 가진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예를 통해서 어떤 삶들이 있는지, 그리고 우리의 삶은 어떠한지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사람들은 자기 생각이 판단의 기준이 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사울을 통해서 그 예를 볼 수 있습니다.
음, 사울은 오늘 말씀에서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있다는 그런 소식을 듣고는 그를 잡으려고 삼천 명이 되는 군사를 이끌고 출정했습니다. 다윗이 백성들에게 신망받는 사람이라는 것, 이런 거는 그에게 뭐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되지 못했습니다. 뭐 다윗이 심지어 자기의 사위라는 것도 그를 죽이는 데 있어서 판단 기준이 되지 않았습니다. 뭐 아들의 절친한 친구라는 것도 그렇고, 심지어 다윗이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거 아마 알았을지 몰랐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이라는 걸 알았어도 죽였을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앞에 오늘 안 읽었지만 이십이 장에 보면 제사장들을 다 죽여버리거든요. 눈 깜짝하지 않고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을 죽이는 걸 보면 그의 판단 기준은 다른 데 있는 걸 알게 됩니다. 그의 판단 기준은 오로지 자기 생각, 자기 욕심, 자기 뜻을 이루는 데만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삼 절에 보면 다윗이, 아, 그 사울이 이 자기 뒤를 보려고, 이렇게 이 변을 보려고, 대변을 보려고 굴에 들어가는데, 실은 그렇게 위험한 순간이고 지금 굉장히 긴박한 순간임에도 굴 하나에 들어가는데 그냥 자기 생각대로 실은 들어가는 거예요. 이 왜냐하면 양이 있는 그 양 우리 안에 있는 굴이니까 여긴 안전할 거야 하고 그냥 어떤 뭐 신중함 없이 그냥 들어가서 일을 보는 거죠. 그리고 오늘 말씀의 마지막 부분에 읽어봤던 것처럼 어, 마지막 부분에 이제 다윗, 그래, 당신이 하나님이 세운 사람이요, 이걸 인정하는 그 순간에도 자기의 가족들, 자기의 자녀들의 안위를 신경 쓰는 건 굉장히 자기중심적이라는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기 생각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기 생각, 자기 욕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심지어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조차도 자기 생각과 욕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뭐 교회에 잘생긴 청년, 뭐 아름다운 자매가 나타나면 이런 사람들이 종종 생겨나고는 합니다. 어, 기도해봤는데 하나님이 형제님하고 자매님하고 결혼하래요. <laughs> 이런 거예요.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 꿈을 꿨는데 하나님이 주신 꿈이 분명해요. 당신하고 꼭 결혼하래요. 이런 거예요. 예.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삶의 방향을 정하고 중요한 일을 결정할 때 보통 기준이 돈, 건강, 명예 같은 것이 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신중하게 결정하지 못하면 세상 사람들처럼 이렇게 똑같이 그들을 따라서 판단하고 결정할 수 있습니다. 제가 대학생 때 단기 선교로 일본을 다녀온 적이 있었는데 일본 사람들이 마음이 좀 닫혀 있어서 전도가 참 힘들, 힘든 사람들이었지만 크리스찬들은 굉장히 또 헌신이 대단했습니다. 그런데 그 선교 중에 좀 마음이 안타까웠던 것은 한국 크리스찬의 모습이었어요. 특별히 그 중에서 제가 한 그 청, 교회의 청년 회장 집에 갔을 때였는데요.
어, 그 형제는 한 건물 이 층에서 살고 있었는데 일 층에서는 자기가 운영하는, 어, 비디오 샵이 있더라고요. 그 비디, 비디오 테이프 옛날에 많이 봤잖아요. 그거 대여하는 데인데, 하, 안타깝게도 비디오 테이프들이 전부 다 그 빨간색들로 <laughs> 되어 있더라고요. 막 여기저기 포스터가 붙어 있는데 정말 눈 뜨고 볼 수 없는 그런 포스터들로 가득 찬 그 방을 지나서 위로 올라가면서 하, 죄송해요, 여기가 제가 하는 데예요, 이렇게 말하는데 참 마음이 굉장히 무거워지는 걸 느꼈습니다. 신앙생활은 신앙생활이고 본인의 생계는 생계로 여기는 이런 좀 이중적인 삶을 살고 있는 이 모습은 어쩌면 우리들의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뭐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이런 뭐 모임에 있을 때는 신앙적으로 판단하는 것 같지만 밖으로 나가서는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은 기준으로 돈, 명예, 권력, 그 다음에 나의 생각, 내 욕심을 따라서만 사는 우리의 모습은 없는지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부류는 주변 환경이 판단 기준이 되는 사람들입니다. 주변 환경이. 우리는 다윗의 사람들, 다윗의 부하들을 통해서 그 예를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이니이다 하니. 여기까지만 읽을까요? 네. 아멘. 본문의 사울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큰 일을 보려고 양 우리 안에 있는 이런 굴 속에 들어갔습니다. 마침 다윗하고 그 부하들도 다 굴 속에 있었는데 더 깊은 곳에 들어가 있었는데 아마 사람이 이렇게 다가오는 소리, 인기척이 들렸을 때 굉장히 마음이 쿵쾅쿵쾅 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내다보았는데 사울이, 사울이 들어오는 겁니다. 더 놀랐겠죠, 아마. 어, 큰일 났다 생각했을 겁니다. 근데 감사하게도 혼자 들어오고 있고 오다가 갑자기 멈춰서더니 휙 돌아서 이렇게 내리고 <laughs> 네, 이렇게 일을 보는 모습을 보면서 아이고 이거 감사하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어, 바로 그, 상, 그 상황이 어, 굴 안에 있는 상황이고 또 아무도 없는 이 상황이다 보니까 다윗의 부하들에게는 바로 지금이 기회다라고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뒤도 돌아있고 무방비 상태고 굉장히 다른 일에 막 열중하고 있는 그 상황이니까 지금이 사울을 해야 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은 그들은 다윗이 하나님께 들었던 말씀이 있었는데 그 말씀조차도 좀 확대 해석하기에 이릅니다. 우리 사무엘상 이십삼 장 사 절에 보면 어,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이렇게 그일라 사람들과의 이런 전, 거기서 블레셋과의 전투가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있었어요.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말씀을 오늘 다윗의 사람들은 어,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라, 이렇게 조금 더 더 확대해서 해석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때가 바로 그때라는 생각이 드니까, 환경이 그러, 그러니까 이렇게 뭔가 조건이 딱 맞으니까 하나님께 들은 말씀조차도 더 확대 해석하는 거죠. 우리는 보통 이렇게 주변 상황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판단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쩌면 좀 믿음이 좋다고 하는 경건한 그리스도인들일수록 더 그런 경향이 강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하는 일이 만약에 하다가 잘 안 되면 하나님이 막으시나 보다. 만약 우리가 건강이 안 좋아지면 하나님이 나를 벌 주시나 보다. 나쁜 꿈을 꾸기라도 하면 하나님께서 지금 내가 하는 일을 원치 않으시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는 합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 그런 경향, 그런 사고방식은 좋은 것일 수 있는데 여기에 문제가 있다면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도 있다는, 그게 정확한 하나님의 뜻이 뜻일 수도 있지만 뜻이 아닐 수도 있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벌하시는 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쩔 때는 그 꿈이 하나님의 뜻하고는 관계없이 내가 너무 걱정해서 꾸는 꿈일 수도 있습니다. 성령께서 강하게 역사하셨던 사도행전의 역사 속에서 우리는 지금 우리가 봤던 이 사람들의 모습하고는 조금 다른 경향을 보여주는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에 보면 유대인들의 공회가 이 베드로와 요한을 핍박하면서 더 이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말하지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이렇게 말씀했을 때, 이렇게 명령했을 때 이렇게 큰 장애물이 떨어 이렇게 생긴 거죠. 그랬을 때 우리라면 보통 그런 장애물이 생기면 뭔가 다른 길이 열릴 수 있도록 다른 옆에 어 뭔가 뭔가 길이 열릴 거야, 이 길이 아닌 것 같아, 다른 방법이 있을 거야 생각하기가 쉬운데 초대교회 성도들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이십구 절에서 기도하기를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한 후에 성령 충만하여서 말씀을 더 강하게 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장애물을 돌파하는 거죠. 더 나아가서 사도행전 이십 장에 보면 우리 에베소 교회에서 사역하던 우리 바울, 심령의 매인바가 되어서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야 되겠다는 마음이 드는데 성령의 경고하심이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그냥 소리가 아니라 분명하게 성령의 경고하심이라고 성경에 되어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삼 절에 오직 성령이 각성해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성들을 다니고 있을 때 각 성마다 그 각 성에서 하나님의 성령에 감동받은 사람들이 말하기를 예루살렘에 가면 잡혀 들어갑니다. 예루살렘에 가면 큰 문제가 생깁니다. 이렇게 말하는 소리가 들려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 가면 안 됩니다라고 만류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소리가 들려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런 성령의 경고, 하나님의 음성조차도 뒤로 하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갔습니다. 환경과 여건, 그리고 내 속에 들려오는 어떤 그 내적인 음성보다도 더 중요한 판단 기준이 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인지를 세 번째 부류에서 보게 되는데, 세 번째 사람들은 바로 하나님의 주권이 판단 기준이 되는 사람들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 중심으로 판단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다윗을 통해서 그 예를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 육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십이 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나와 왕 사이를 판단하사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시려니와 내 손으로는 왕을 해하지 않겠나이다. 아멘. 다윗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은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이라고 말합니다. 기름 부음이라는 건 처음에는 우리 제, 그 제사장들에게 행해진 것이고, 우리 사무엘서부터는 왕과 그리고 이후에 선지자들에게 이렇게 행해졌는데요. 어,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린 사람들, 이렇게 따로 구별된 사람들이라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 히-, 어, 히브리어로는 메시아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헬라어로는 크리스, 어, 그리스도라고 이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어, 다윗의 기준에 사울은 그렇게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고, 그렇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그의 생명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에게는 개인적인 원한이나 감정, 그리고 여러 가지 주변의 환경까지도 이런 일들을 행하는 판단 기준이 되지 못했습니다. 이번이 진짜 주신 하나님이 주신 상황인데도 그 주변 주신 상황이 그의 행동 기준이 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 중심으로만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실지가 중요했습니다. 모든 일에 대한 이 하나님의 주권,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고 기다리며 자신이 할 수 있는 일만 하는 것입니다. 조금 격가지로 나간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기름 부음을 받은 자 하면 누가 떠오르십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아까 메시아 뭐 이런 말을 해서 좀 그렇지만 좀 더 이렇게 그냥 들어와 보면 아마도 목사님들을 많이 떠올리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목사가 조금 잘못한 일이 있어도 예, 쉽게 비판하지 않으시고 어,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주님의 종들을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장로님, 권사님들 말씀을 예, 많이 종종 듣고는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기름 부음이라는 것은 하나님께 특별히 구별되어 드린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교회 그리고 또 말씀 사역, 목양 사역을 위해서 이렇게 따로 구별해 드린 목사님들이 하나님의 이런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들이라고 생각하시는, 믿으시는 그것은 제가 볼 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동시에 또 여러분 기억하셔야 될 것은 우리 모두가 성령의 기름 부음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는 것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우리 교회에서 사역을 하면서 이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이다, 그래서 말씀 사역을 위해서 따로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이다라고 이 목사님들을 여겨주시는, 생각해 주시고 대접해 주시는 우리 권사님, 장로님, 그리고 우리 집사님들의 이런 그 정말 지극한 대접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전에 사역했던 그 어떤 교회에서보다 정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어떻게 보면 우리 교회의 어르신들일수록 더 지극히 그렇게 섬겨주시는 모습에 몸둘 바를 모를 정도입니다. 제가 심방을 다니면서 우리 교구 총무에게 제가 지금 선교지에 온 것 같은 그런 문화 충격이 느껴져요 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을 정도입니다. 나이로만 하면 제가 우리 교구에서는 거의 뭐 막내뻘에 해당하고 또 우리 장로님 권사님들에게는 아들뻘, 또 경우에 따라서는 손자뻘이 될 수도 있는데 식사를 할 때는 제가 먼저 수저를 들지 않으면 시작을 하지 않으시고 또 한 번이라도 더 손 붙잡고 이렇게 어, 기도받고 싶어 하시는 그런 모습에 제가 정말 더 은혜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의 종을 대하는 우리 교회의 모습은 이 시대의 어떤 교회에서든지 배워야 할 그런 모범적인 모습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이렇게 목회자들을 대할 때 하나님을 떠올리시고, 아, 저 사람을 볼 때 하나님을 떠올리시고 하나님이 세운 사람이라고 생각해 주시고 그렇게 실제로 그렇게 행동하시면서 사시는 것처럼 삶의 매 순간순간마다 그렇게 하나님을 떠올리시고 하나님 관점에서 바라보시고 실제로 그렇게 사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중심의 삶, 하나님이 찾으시는 바로 그 사람의 삶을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라고 말합니다. 이 모더니즘 시대는 성경 가치관 아니면 뭐 성경을 좀 벗어나더라도 옳고 그름이 있고 참과 거짓이 있다고 이렇게 믿었던 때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 모더니즘 뒷시대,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말해서 옳고 그름, 참과 거짓 이런 기준이 따로 없다고 말하는 시대입니다.
어, 사람들이 그러니까 말 그대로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고 있는 그런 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시대가 바로 지금입니다. 이런 기준 없는 시대에 진리를 잃어버린 이 시대, 이 시대를 거스르는 하나님, 하나님의 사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바로 그 사람, 하나님 중심의 생각을 하고 삶의 모든 영역을 하나님 주인 되심 선포하고 하루하루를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바로 하나님의 그 사람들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순간 순간마다 그곳에서 여러분이 바로 오늘 말씀 속에 다윗이 되어 주십시오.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오늘도 역사하시고 축복하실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런 성도들이 모인 우리 교회를 주님께서 큰 부흥으로 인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통성으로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들은 대로 오늘 하루, 아니 우리의 평생에 내 생각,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환경에 이끌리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에 붙들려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일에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여 일창하신 후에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하나님 붙들어 주신 말씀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주께
하나님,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말씀 아버지 여러분
중심으로 살았던 것처럼
하나님,
주신 아버지
이곳에 모인
하나님 중심적인 삶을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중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아버지 심령
아버지
축복하여
아버지 하나님
중심적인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주시옵소서.
다윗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되기를 원하나이다.
뜻을
아버지, 다른
아버지 인도하여
아버지
환경에 이끌리지 아니하게
주옵소서.
아버지 삶의 모습을 아버지 본받아 아버지 하나님의
하여 주시고 심지어 내 생각과 내 뜻을 내려놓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가 나의
우리의 주인
모든 것이 아버지 하나님
생각과 나의 계획과
되신 하나님,
주님께 아버지
나의
주님이 내 생각의
하나님
뜻대로 움직이지
모든
모습을 아버지
아니라
기준이 되어
고백하고
모든 초점이
주시고 법이 되어 주시고
주여 아버지 하나님
나에게 맞춰져 있는 게 아니라
규칙이 되어
모든
모든 초점이 오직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께만 맞춰질 수
하나님 중심의 삶을
환경과 아버지
있도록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욕심과 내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삶의
뜻에 아버지 의한 아버지 하나님의 삶이
모든 초점을 주님께
순간순간마다
아버지 우리가
맞추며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주님께 아버지
주님의 계획과 주님의 뜻 안에
인정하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아버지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하나님의
하나님의 삶을
간절히
것임을
그 주시는
원합니다.
인정하고 그렇게 살아갈 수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을
있도록 인도하여
주님 말씀 붙들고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주의
아버지 간절히 기도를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름 부어
드리고
아버지,
주시옵소서.
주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의 모든 것들이 바로 주님의
하나님,
살아가시는 아버지 아버지 심령들 아버지 수 있도록
것으로 주님의 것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만든 주님의
내가 하나님의
인도해 주실 기를
함께 움직일 수
사람임을
원합니다.
있도록 주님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
도움을
이곳에 모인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사람들임을
모든 심령들 아버지 하나님의 작은 것 하나에
하나님, 하나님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모든
중심적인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사람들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의 뜻을
모든
인도하여
아버지 하나님 따라 아버지
순간이
주시옵소서. 그
살아가고자 하는
나의 계획과 나의 뜻 안에 있는
중심에 하나님이
주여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의
것이 아니라
차지하여 주시고
작은 아버지
오직 주
하나님 아버지 주인 되어 주시고
주시는 아버지 마음을 아버지
여호와의 말씀을
삶의
나아갈 수 있도록
붙들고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영역들을 붙잡아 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매일매일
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길로 인도하여 주실 때 우리가 아멘 주님, 주님이
아버지 하나님 한 걸음 한 걸음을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뜻에 맞게 아버지 하나님 살아갈 우리
뜻과 주님의 계획에
원하시는 그 길로 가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삶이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뜻대로
참되게 주님을 따르는 자가 되기를
기뻐하시는
살아가겠습니다. 주님
원하나오니
주님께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인격들을 주여
돌리면서
함께하여
인도하여
주님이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나를 붙잡아 주옵소서.
동행하는 삶 될 줄로 믿사오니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님께 온전히 붙들림 바 되어서
주님
주시옵소서.
살아갈 수 있는
주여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자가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 심령들의
되게
중앙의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부족함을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부터는 우리 어제 나눠드렸던 우리 오병이어 우리 기도 책자를 좀 참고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먼저 우리 교회와 담임 목사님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중앙의 모든 성도들이 우리 교회에 주신 비전으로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시대적 사명을 감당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성도들이 모여 기도하는 곳마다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며 예배를 통해 거룩한 부흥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특히 우리 담임 목사님에게 탁월한 지도력과 영적 센스, 영육의 강건함으로 주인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해달라고 다시 한번 주여 일창하신 후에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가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 목사님 주께 올려드리며
우리 교회 주신 사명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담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주님의 아버지
목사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신 사명을 붙들고
우리의 기도를
우리 중앙교회를 위하여
나아갈 부족함 없이 달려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들어주시고 우리 교회를 큰 부흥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의
하나님 그
중앙의 모든
이 시간 우리
무엇보다 주님의 주신 기쁨에
성도들 우리 교회 주신 비전을 하나님 아버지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헌신하며 주님을
한마음이 되게
아버지 하나님의
따라가는
하여 주시고
성전을 아버지
인생 되게
한뜻이 되게 하여
하나님의 특별히
도와주옵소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건축이
우리가 하나 되어 주님
하나님 아버지, 이 시대 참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있기를 주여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주인 없는 이 시대, 하나님 아버지 기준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의 서로가
하나님
없는 이 시대에
아버지 하나님의 하나가 될 수
방향 없이
참으로 주님께서
있게 아버지 하나님의
쫓고 나아가는 이 시대 가운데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우리 모두를
가치관을 세울 수 있는
아버지 주님의 아버지
분명히 아버지 그
하나님 그런 학교를 세우게 하시고
뜻에 맞춰 살아갈 수 있는
비전을 붙들고 나아가는 인생
또한 그런 교회가
주님의 비전을 주시게
되게 하여
되게 하여
되어
주옵소서.
주시옵소서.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다음
특별히 담임
주여 아버지
세대를 살리는 교회가 되게 하여
목사님 주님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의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의
주시고 또한 아버지 잃어버린
아버지
건축을 아버지
자를 찾아
그 어느 때보다
하나님의 그 비전을
구원하는 교회가 되게
강건함
아버지 하나님의
하여
허락하시며
바라보고
주시옵소서.
건강도
하나님 그 사명을
한마음 되어 아버지 하나님의 한마음
모두 회복시켜
감당할 수 있도록
되어 아버지
주시옵소서.
모든
하나님의 되어 주시옵고
하나님 주신 비전 붙들고
교역자들과 모든 하나님 아버지
또한 아버지 하나님의 한 뜻으로
나아가게 도와주시며
성도들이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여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께서 맡기신 그 사명을
한마음이 되어서 나아갈 수 있도록
살아갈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의 심령들이 되게
감당하게 부족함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시사 아버지 하나님의
주여
성도들이 모여서
학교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곳곳마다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주님의 임재를 체험할 수
건축이 주여 아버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오직 아버지를 의지하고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흥이 아버지 하나님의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주님만 붙들고 나아가고
예배마다 거룩한 부흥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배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성도님들 아버지 하나님의 모두가 아버지 하나님의 뜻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우리가
예배를 통하여
주여 아버지
누리기를
주님께서 영광
하나님의
원하나이다.
받으실 뿐 아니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심령들이 되게 되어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를 체험하는 그런
주옵소서.
주시옵소서.
이
예배가 되게 하여
아버지 하나님의 학교
시간을 또한
주시옵소서.
건축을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께 허락한 시간인 줄
예배를 통하여
아버지 모든
믿사오니 주님의
회복되게 하시고
이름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교회가
예배를 통하여 주님의
어떤 성도들
있는 시간인 줄 믿사오니
비전을 다시 한번 발견하게 하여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오명전 하나님
주님의
주시고
목사님을 아버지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시간인 줄
하나님 예배에 선포되는 그
기억하여 주시옵기를
믿습니다. 이
말씀들이 우리의
원합니다.
시간에 은혜를
심령을 쪼개어서
아버지 하나님의 성령을 아버지
기억하고 깨달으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삶의 길로 달려갈 수 있는 하나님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충만하게 되어 주시오며 아버지 하나님의 명절과 아버지 하나님의 강건함을 아버지 하나님의 붙들어 주시오며
하나님 담임 목사님을 위하여 다시 한번
주님 안에
모든 아버지 하나님의 상황과 아버지 하나님의 결정들 앞에 주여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아버지 하나님의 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고명진 담임 목사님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함께하여
교회 주신 그
분별하여 아버지
주시옵소서.
비전을
하나님의
지금까지 이끌어오신
감당하시는데
주여 아버지 하나님의 실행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부족함 없도록
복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담임 목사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 부흥하게 하셨고 우리 목사님을 복 주셔서 지금까지 이처럼 아름다운 교회
하나님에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심령이 있는 아버지 하나님의 탁월함과 주여 아버지 하나님의
신으로
이끌어오게 하셨는데
뜻을 아버지 하나님의 허락하여 주시옵고
주님이 주신 그 비전을
하나님 아버지 다시
주여
붙들고 나아가는 우리
한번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
모두가
강한 힘과 능력을
아버지 하나님의
되게 하여
허락하여
모든 일 아버지 하나님의
주시옵소서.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당하시는 그 능력자의 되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의 쇠약해지는 육신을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의 만져주시옵고 완전하게 회복하게 하시는 일을 아버지 하나님의 바라보며 아버지 하나님의 기도합니다.
우리 큰 교회, 우리 교회를 하나님 아버지 이끌어갈 수 있는 리더십과 더 큰 부흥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리더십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께서 만져주시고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로 달려갈 수 있도록 하나님 주님 먼저 보게 하시고 먼저 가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며 주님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회복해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의 이 시대에 아버지 하나님의 맡겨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사역들은 아버지 하나님의 사명들은 아버지 하나님의 비전을 감당하실 수 있도록 주님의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우리 학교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건축 과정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건축 현장의 안전을 지켜주시고 각 가정이 순조롭게 진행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감리하고 시공하는 그 회사들에게 성실함과 탁월함을 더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모든 성도들이 학교 건축에 중보기도와 헌신으로 동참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어제 오병이어 예배도 드렸는데 다시 한번 뜨거운 마음으로 주여 삼창하신 후에 학교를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 학교의 비전을 허락하여 주신 것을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학교 건축을 아버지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학교 진행을
하나님 아버지 건축
아버지 위해서
올려드리며 기도합니다.
현장을 위해 특별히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 이
주여 아버지 하나님의
건축 현장의 안전을
일이 주님께서
아버지
지켜주시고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모든 아버지 하나님의 일들을 아버지
하나님 각 가정이 순조롭게 진행되게
아버지께서
하나님의
하여
우리 교회에 주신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비전인 줄
하나님
성령을 아버지 하나님의 감동하여
믿습니다.
아버지, 참으로 이 모든 건축
주시옵소서.
이 고치는 데 없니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의
과정이 하나님
앞으로도
일들 아버지 하나님의 바라보는
안전하게 진행되어야 할 터인데
진행되어야 될 줄
아버지
하나님 한 건의
믿습니다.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
안전사고도 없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하시고 개입하여
공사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 모든
주시옵소서.
인부들의 안전을 지키게 하여
아버지 하나님의
개입하사
주시고 하나님
심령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되기를 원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생명싸개로 보호하여
기도에 아버지 하나님의 꿈을 주는
하나님, 우리가 기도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드렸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작은 것들
아버지, 감리
성도들 중앙교가 아버지 하나님의
드리며 주님께서
시공하는 모든 회사들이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일하심을 깨달으며
성실함과
하나님의 인도해 주시기를
나아가오니 주님의
탁월함으로 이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원하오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일하심 가운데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수
회사들이 축복받게
모든 아버지 하나님의 심령들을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시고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의 일들을 하나님 아버지 감당하고 있는 학교
같은 마음 같은 성령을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그런 회사들이
학교
통하여 참된 교육의 비전이 우리 교회 위에 온 열방과 우리나라 위에 퍼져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모든 성도들이 학교 건축에 중보기도와 헌신으로 동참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작은 소년의 오병이어처럼 그렇게 주님 앞에 가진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드려 우리 학교 건축에 동참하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그런 아름다운 주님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막막해 보이나, 지금은 어려워 보이나, 지금은 우리의 피부를 원하지 않아. 그러나 하나님, 우리의 믿음의 눈을 들어 볼 때에 이 일이 정말 주님이 기뻐하신 일인 것을 믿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손에 의하여 움직이는 학교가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의하여 움직이는 학교임을 주님 우리 모두가 믿고 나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역사하심이, 주님의 도우심이 우리 삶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의 헌신을 통하여 주님 나라를 확장하시고 하나님 주님의 몸된 교회의 비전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 역사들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공하는 모든 업체와 감리사도 붙드시고 주님 모든 과정이 주님이 기뻐하시고 주님이 보시는 대로 진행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학교 비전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하루 다르게 진행되어지는 공사의 하나님 진행 과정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아기가 주고 있습니다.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일하심을 선포하게 하시고 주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님의
하나님 아버지,
주시옵소서.
기뻐하는 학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한 그런 모든 성도도
주님께서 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도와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모든 성도가 고백하게
모든 가정과 모든 것이 주님의 기쁨이 되기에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시고 모든 성도가
합당한
그런
동참하게 하시고 우리 모두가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모든 되기를 원하오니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불협화음이 나타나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을 향하여 한 목소리가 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한 목소리가 한 마음으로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곳에 모인 모든 성도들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생각과 뜻이 아니라 성령에 이끌린 삶, 하나님의 중심이 되는 그런 삶을, 말씀 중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와 담임 목사님 그리고 학교의 건축 과정을 위하여 기도한 모든 제목들을 들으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들으셨으니 곧 응답, 응답하실 줄 믿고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인 되신 주님만을 찬양하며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가지고 오신 개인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중보기도가 필요하신 분은 앞자리로 나와주시면 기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